잇따른 중국인 군사시설 촬영, 허술한 국내 간첩법 도마 위에. 최근 한국에서 중국인들이 공군기지, 해군 항모, 국가정보원 건물 등 주요 군사 및 안보시설을 잇따라 몰래 촬영하다 적발되면서 현행 국내 간첩 관련 법규의 허점을 지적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전문가들은 좁은 범위로 규정된 간첩죄가 급변하는 안보 환경과 외국 세력의 위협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고 있다고 비판하며 법 개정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다. 비행기 촬영이 취미? 잇따른 군사시설 도촬에 안보 빨간불. 지난 4월 10대 중국인 2명이 수원 공군기지에서 전투기를 무단으로 촬영하다 군 당국에 붙잡혔다. 이들은 관광비자로 입국했으며 조사 과정에서 다른 공군기지와 공항에서도 사진을 찍은 사실이 드러났다. 이들의 휴대전화에서는 수백 장에 달하는 전투기 사진이 발견돼 충격을 주고 있다. 이들은 비행기 사진을 찍는 것이 취미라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지만, 군 당국은 이들의 행적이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선 안보 위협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보고 수사를 확대하고 있다. 이에 앞서 지난해 11월에는 중국인이 서울 서초구에서 드론을 날려 국가정보원 건물을 촬영하다 적발되었으며, 6월에는 부산에서 중국인 유학생들이 미 해군 항공모함을 드론으로 촬영하다 붙잡히기도 했다. 특히 부산 사건의 경우 이들이 과거에도 여러 차례 군사시설을 촬영한 정황이 포착돼 충격을 더했다. 적국만 처벌하는 낡은 간첩법, 외국 세력의 위협에 무력 지적. 잇따른 중국인들의 군사시설 촬영 사건은 현행 한국 간첩법의 한계를 여실히 드러냈다는 지적이다. 한국 형법상 간첩죄는 적국을 위하여 간첩 행위를 하거나 적국의 간첩을 방조하는 행위 또는 군사상 기밀을 적국에 누설하는 행위로 규정되어 있다. 여기서 적국은 주로 북한을 의미하는 것으로 해석돼 북한이 아닌 다른 외국 정보기관이나 개인과 연계된 간첩 행위에 대해서는 간첩죄 적용이 어렵다는 것이다. 실제로 최근 군사시설 촬영 혐의로 붙잡힌 중국인들은 간첩죄가 아닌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 보호법 위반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다. 해당 법률 위반 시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지만 국가 안보에 미치는 잠재적 위험성에 비해 처벌 수위가 낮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다. 간첩죄 범위 확대해야 vs 신중한 접근 필요법 개정론의 지지부진. 일각에서는 급변하는 국제정세와 다양해지는 안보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현행 간첩죄의 적용 범위를 적국에서 외국으로 확대해야 한다는 주장이 강력하게 제기되고 있다. 중국의 경우 이미 2023년 개정된 반간첩법을 통해 국가기밀 및 정보뿐만 아니라 국가 안보와 이익에 관한 정보까지 간첩 행위의 대상으로 포괄적으로 규정하고 있으며 외국인의 간첩 행위에 대해서도 엄중하게 처벌하고 있다. 하지만 법 개정에 대한 신중론도 만만치 않다. 간첩죄의 범위가 지나치게 확대될 경우 무고한 외국인이나 국내 거주 외국인들의 권익을 침해할 수 있다는 우려 때문이다. 또한 정보기관의 자의적인 법 해석과 남용 가능성에 대한 견제도 필요하다는 지적이다.
정부는 잇따른 외국인의 군사시설 촬영 사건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재발 방지를 위한 대책 마련에 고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하지만 간첩죄 개정 논의는 사회적 합의 도출의 어려움으로 인해 아직 뚜렷한 진전을 보이지 못하고 있다. 전문가들은 안보 공백을 최소화하면서도 기본권을 침해하지 않는 균형 잡힌 법 개정이 시급하다고 입을 모으고 있다.